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이 가방 이제 백팩입니다. 백팩은 이제 요렇게 평범한 이제 여성 체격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제가 이렇게 매면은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, 네, 이렇게 딱 적당하게 예쁘게 이렇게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. 그래서 이 백팩에 여러분들 뭐 너무 큰 노트북 말고요. 그냥 보통 사이즈 노트북 들어갈 수 있고 책도 들어갈 수 있고, 뭐 이 폭이 한 십칠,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꽤 넉넉하게 네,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일 박 이 일 정도 짐을 네, 꾸리실 수 있을 정도로 수납력이 좋은 가방입니다. 그래서 앞에 프론트 포켓 이렇게 딱 들어 있고요. 어, 여러분 지금 방금 지퍼가 굉장히 부드럽게 열렸는데요. 이 지퍼가 또 굉장히 좋아요. 지퍼 얘기를 제가 꼭 드려야 되겠는데, 저희 쉬룰즈 가방 같은 경우는요, 저 지퍼 하나도 굉장히 세심하게, 네, 굉장히 이렇게 공을 들여서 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퍼가 굉장히 튼튼한 지퍼로 이렇게 되어서 양방향으로 여러분들 지퍼 두 개씩 달려 있어서 이렇게 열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딱 여셨을 때 딱 열리는 것도 굉장히 한 번에 활짝 열리는데요. 이렇게 또 잘 열릴 수 있는 이유가 요 앞에 오프닝 입구 부분에 와이어가 달려 있어요. 와이어가 안에 내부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한 번에 탁 열어서 큰 부피 있는 것들을 넣고 뺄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물건을 넣고 뺄 때 편하고요. 양옆에 또 이제 포켓이 또 있어요. 사이드 포켓이 오픈으로 되어 있어서 뭐 접이식 우산이나 이렇게 텀블러나 네, 물통 같은 것들 여기다 탁 넣고 다니시기 굉장히 편합니다. 안쪽에 여러분들 포켓이 또 있거든요. 지퍼로 안에 인사이드 포켓이 또 있어서 좀 중요한 물건들, 잃어버리면 안 되는 물건들도 안에다가 딱 보관을 손쉽게 해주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여러분 뒷면을 탁 보시면요, 히든 포켓이 또 있습니다. 이렇게 지퍼를 딱 여시면은 꽤 넉넉한 사이즈로 이렇게 네, 이런 히든 포켓이 들어있어서 제 손이 이 정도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넉넉하게 또 어떤 물건, 중요한 물건을 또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굉장히 실용적인 가방으로 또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. 여러분들 요 손잡이도요, 요 핸들도요, 사실 이렇게 천으로 된 가방이면 이렇게 좀 얄팍한 천으로 손잡이 만든 그런 가방들도 많이 있는데, 저희 쉬룰즈 백팩은 이렇게 합성 가죽, 네, 가죽 느낌으로 또 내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또 한층 더 살렸습니다. 그래서 요 핸들에도 이렇게 바느질로 이렇게 굉장히 촘촘하게 박혀 있어서 이렇게 부드럽고 튼튼하게 가방 드실 수가 있고, 또 골드 버클, 지퍼와 이런 버클 같은 것이 또 골드로 되어 있어서 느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여러분들 가방 드실 수가 있어요. 또 요 백팩이요, 정말 좋은 게 어깨끈이요. 폭신폭신하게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. 어, 어떤 물건을 이렇게 무게가 있는 것을 이제 담고 다니면 조금만 걸어 다녀도 어깨가 굉장히 아프거든요. 어깨가 아프고 또 피부가 여기가 쓸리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깨끈도 폭신폭신한 쿠션 들어있는 스트랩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이 가방은 그런 마감을 남아도는 선 없이 깔끔하게 네, 이렇게 처리가 되어서 딱 매셨을 때도 굉장히 깔끔하고 어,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나는 백팩, 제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